발가락 아프다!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씨, 적당해! 국물, 짬뽕 국물이지. 에이, 저리 가.
음,
어? 칼칼해.
음. 국물 진해.
짜장보다 짬뽕이 더 맛있다. 어. 거의?
좀 간이 강한 거.
아, 뜨거워.
약간,
어디 한번 먹어보자. 탱슈. 아우, 소스가 케첩 향이 좀 난다. 응? 되게 부드럽다.
음, 맞아.
튀김 나쁘지 않고. 여기는 진짜 부담 없는 가격에 먹을 그런 집?
음,
시장 보다가 출출해지면 와가지고 한 사발.
그치. 음, 음,
되게 부드러워. 보들보들. 나 원래 막 케첩 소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울린다.
음,
이, 이 튀김에는 어울려.
음.
음.
난 다 괜찮아. 기본 평탄 치는 것 같아. 깍두기 같아.
아, 탕수육 맛있어. 난 내가 튀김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?
음.
좋아하는 것 같아. 난 참 나를 모르고 살았구나 싶어.
아니, 그건 말고 누군가한테, 아니면 자기 자신한테 그냥 나는 무슨 맛 아니면 너 별로라는 말을 생각도 하지 마.
아.
양파랑 먹으면 영 칼로리.
진짜로?
양파랑 먹으면 살 안 찌.
후라이까지만.
그냥 후라이야.
아니야. 자, 이제 다시 출동해볼까? 가볼까? 어, 호떡이다. 안 사주겠지? 어, 나 오렌지 이거 먹고 싶어, 슬러시.
응, 먹을래?
응, 응. 에, 오빠 이런 거 오랜만에 먹는다. 여기다 구멍 뚫어가지고 먹고 싶다, 이렇게. <laughs> 어, 족발 대박. 대박 사건. 얼마죠?
자, 천 원짜리 열 개.
아, 에? 아, 만 원. <laughs> 여기. 육전 먹을래?
어, 육전.
저희 육전 하나 포장해 주세요.
어, 그래요.
아, 우와.
우와.
되게 특이하다.
우와.
열무인가?
와, 대박.
와. 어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많이 파세요. 네. 와. 아니, 무슨 아예 한 봉다리를 주셨어, 열무를.
그러니까.
보잉! 호박잎 천 원. 여기요. 많이 파세요. 안녕하세요. 바지락전이랑 찔루깨 튀김? 그거 포장 좀 해주세요. 아, 입 감고 돌아다녔는데 피곤하구나. 전 종류가 어마어마하구만요. 나의 전을 지지고 계시는 사장님. 많이 주세요. 룰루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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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. 힘들구나, 야. 자, 우리가 팔만 원을 가지고 들어가서 수박 두 통에 호박잎 진짜 한 다, 한 바가지. 그리고 어, 짬뽕 짜장면 한 통 먹고, 그리고 어, 조개전, 육전, 칠, 칠죽개 그렇게 사갖고 족발 사고 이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만 칠천오백 원이 남았어. 오만 삼천 원에 와, 잘 샀다잉.
만족스러운 오늘 쇼핑이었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아, 전 냄새 존나 맛있어. 어?
욕을 욕 안같이 들리게 하는 방법.
뜨든.
그 욕이 나오는 단어 앞쪽에 무조건 은.
네.
저 은이라는 단어를 입으로 내서 묵음 처리를 한다.
응.
Listen carefully.
뜨든.
나 짜증나네. Bye.
One more time. 뜨든.
나 짜증나네. Bye.
따라해 봅시다. 나 짜증나네. 빨.
One more time.
음, 나 짜증나네. 빨.
이게 무슨 소리야?
Good job.
이게 개똥 같은 소리.
나는 원해.
어? 저희 정신병 아니에요, 저거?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.
댕댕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몰라요.
누구 노래야?
뀨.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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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머머머머.
뭐야?
찔쭉게. 나 먼저 먹어볼게요. 죽었겠지? 별로니까 나 혼자 먹을게.
그래.
어, 여기 게딱지 하나 남아있었네. 여기 육전 마탱. 그리고 한 번도 안 먹어본 조개살존. 어, 족발이, 족발이. 열무김치.
이거는 이제 다랑육전에서 서비스래.
서비스. 서비스. <laughs>
나누. 자, 이제 우리 둘 다 아가리에 쳐넣어라.
쨍그르릉.
수고했슈.
육전 몬조.
육전.
이게 오천 원이야. 왜 이렇게 부드럽지?
그러니까 누가 이거 양파랑 같이 안 들어가면은 씹을 게 없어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 자, 서비스로 준 열무김치.
녹아서. 음? 음.
음, 정말 좋다, 야.
너무 맛있어.
야, 잇몸으로도 씹어 먹을 수 있겠어.
음. 이빨에 안 껴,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안 질기니까.
음. 와, 조개가 되게 크구나. 이거 하나가 조개 하나야. 된장에 코.
두 개를 씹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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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개 껍데기.
바람이.
족발. 아, 이건 진짜 완전 콜라겐 덩어리. 족발 초장에 찍어 먹나?
아, 이 족발 너무 맛있어.
음, 이 맛이었어.
저기 또 두 개는.
난 새우젓. 새우젓? 음. 궁합이 좋구만요. 칠주개?
원래는 칠 개인데. 아닌가? 칠 개.
아, 칠 개 맞는 것 같아. 칠 개 빵 팔던데? 왜 이렇게 고소하노?
순천만에 싸서
아이, 과자 같아.
음. 얘 진짜 맥주 안주로 쳤어. 짜자.
와, 괜찮네.
키토산 덩어리.
자, 원탑을 뽑아보시오.
<laughs>
Me too.
순천 아래장.
나 얘 마음에 들어.
응.
얘 초장이 지금 맛있어가지고. 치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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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크. 붕! 아!
어, 어, 어.
발가락 아프다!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씨. 적당해! 너 피부 좋아지겠다.